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유심증주의 보겠습니다. 자백의 임의성에서 그 증거 능력이 부여되는 경우에 그 자백의 진실성과 신빙성까지 당연히 인정되는 건 아니다. 증거 능력과 증명력은 별개다. 증거 능력은 소개팅을 할까 말까고 증명력은 소개팅하고 나서의 평가다. 다르죠. 조서의 내용에 대한 증명력은 전체적으로 고찰되어야 하므로 진술조서의 기재 중 일부분을 믿고 다른 부분을 믿지 아니한다면 곧바로 부당하다고 평가된다. 자유심증주의는 판사가 믿고 싶은 것만 믿기 때문에 일부만 믿어도 상관없어요. 검찰에서의 피고인의 자백이 법정 진술과 다르다거나 피고인에게 지나치게 불리한 내용이라는 사유만으로도 자백의 신빙성이 의심스러워 할 수 있다. 우리 자백은 기본적으로 불리합니다. 그래서 불리하다는 이유만 가지고 의심할 수는 없고요. 그리고 법정 진술과 다를 수도 있어요. 다만 이제 어느 걸 믿을지는 판사가 판단해야 될 문제죠. 그래서 의심을 할 수는 없다. 증거의 증명력을 법관의 자유판단에 의하도록 하는 것은 그것이 실체 진실 발견에 적합하기 때문이지 법관의 자의적인 판단을 이용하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논리와 경험칙에는 어긋나면 안 되는 거죠. 자, 임의성에서 증거력이 있다고 하더라도 증명력까지 인정되는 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증명력 일부만 믿어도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법정 진술과 자백이 다르거나 또는 불리하다는 이유만 가지고 의심스럽다고 할 수는 없고요. 증명력을 자유판단에 맡기는 것도 자의적인 판단을 인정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 그래서 기역과 니을 두 개가 맞네요. 수고했습니다.